반갑습니다. 금요일 온도파이낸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아직까지 삼각수렴 관점 유효합니다. 유효하고, 어, A파동의 직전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수렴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온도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을 복귀해보자면 제가 최소 되돌림 자리도 반등이 안 나왔다. 어, 다른 코인에 비해 반등이 많이 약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삼팔이 되돌림까지도 반등이 안 나온 상황이고, 얘는 조금 아쉬웠던 게 비트코인이 최저점을 만들었던 구간이 이쪽입니다. 칠십사 케이를 만들었던 구간인데 비트코인이 여기를 심지어 한 번 더 이탈하고 신규 저점을 갱신을 했어요. 그래서 나왔던 게 여기서 단순 에이비씨의 상승이 아닌 새로운 카운팅을 하자. 여기서부터. 그래서 에이비씨가 진행 중인데 현재는 B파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B파가 마무리가 되면 C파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B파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첫 번째 관점이 삼각수렴하는 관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온다. 아직 A파동의 저점을 안 깼죠. 조정이 오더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그리고 나서 수렴이 마무리가 되고 C파의 상승이 나오겠죠. 이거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이 조금 더 조정이 오게 된다면 플랫으로 나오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된다면 저희가 받아볼 구간은 올라온 반등의 파동의 육일팔 라인이다. 천백사십 원. 여기는 지켜주면서 올라갈 것이다. 여기 오면 thank you겠죠. 근데, 어, 수렴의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온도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수렴이 나올지 플랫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무리해서 매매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한번, 아, 한 이틀 삼 일 전 영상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잡을 필요는 없다 생각합니다. 잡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구간 천백사십 원 여기 오면 뭐 도전 정도는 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물론 수렴이 나오게 된다면 저는 수렴 이후에 분출을 해서 직전 고점까지 돌파하는 거 보고 할 생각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매 안 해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비트랑 이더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어, 추후에 브리핑은 제가 좀 더 지켜보고 텔레그램 채널 안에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